안녕하십니까, 구자경입니다. 자, 이번 시간 변액보험 두 번째 시간이죠. 변액보험의 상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변액보험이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앞 시간에서도 살펴봤듯이 예, 고객이 납입한 보험료의 일정 부분을 펀드에 투자를 해서 그 펀드에서 얻어진 결과물을 그대로 고객에게 돌려주는 이러한 실적 배당형의 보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익률 자체를 보험회사가 책임지지 않고 여러 가지 수익을 낼 수 있는 다양한 펀드들을 상품 안에 탑재를 하고 그 중에서 고객이 선택한 펀드로 자금을 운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를 그대로 고객에게 돌려주는 이러한 구조의 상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변액보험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변액종신, 그 다음 변액 유니버셜, 변액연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기존에 판매하던 종신보험, 유니버셜보험, 연금보험하고 상품은 같아요. 대신에 이제 그 적립금의 일정 부분을, 보험료 일정 부분을 펀드로 운영한다라는 거. 그래서 투자 성과를 보험회사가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어떤 기본적인 큰 차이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중에서 변액 유니버셜 보험 같은 경우에는 상품이 다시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그래서 보장형이 있고 적립형이 있어요. 그래서 변액보험을 분류를 할 때는 변액종신과 변액 유니버셜 보장형은 둘 다 주 목적이 보장이 주 목적인 상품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변액 유니버셜 보험의 적립형과 변액연금보험은 보험가입의 주 목적이 저축, 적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나눠드리는 이유는 앞쪽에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때 해당 변액보험 상품이 보장이 주목적이냐 아니면 저축이 주목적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기본적으로 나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변액보험과 유니버셜 보험을 이렇게 비교해 놓은 표가 우리 교재에 소개가 되고 있어요. 간략하게 살펴보시면, 자, 변액보험은 사망보험금이 어떻게 구성되는가? 아, 최저 보장되는 기본보험금에다가 투자 성과에 따라 추가되어지는 변동보험금, 요 두 가지 금액을 합쳐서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이 변동보험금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변동보험금이 없으면 기본보험금이 지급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최저 보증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반면에 유니버셜 보험은요, 저축 목적이죠, 주로. 그래서 기본보험금에다가 그때까지 쌓여있는 적립액을 가산해서 지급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변액 유니버셜 보험의 적립형이 있죠. 적립형도 사실은 보험금 지급 구조가 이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유니버셜 계열이기 때문에 이와 동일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적용되는 상품에 적용되는 이율은 변액보험은 투자 수익률, 즉 실적 배당입니다.
어, 얻어, 펀드로 투자해서 얻어진 성과를 그대로 고객에게 돌려주는 실적 배당 구조라면, 유니버셜 보험은 앞에 변액자가 안 붙으면 다 어떤 투자에 대한 책임을 보험회사가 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공시이율로 이율을 반영을 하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공시이율 체계로 적용이 될 때는 거의 모든 상품이 최저보증이율을 이제 적용하는 이런 어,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운영하는 계정을 보면 변액보험은 계정별로, 그러니까 아, 상품별로 고객별로 적용을 하는 특별 계정 형태로 이제 운영이 되어지고, 유니버셜 보험은 수익률을 보험회사가 책임져야겠죠. 그래서 통합하여서 운영하는 일반 계정에서 운영이 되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위험 부담은 실적 배당이다 보니까 어떤 고객이 선택한 펀드에 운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투자 책임을 고객에게 다 진다라고 보시면, 유니버셜 보험은 회사가 운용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겁니다. 약정된 수익률만 보장해주면 되겠죠. 보험료 납입하는 거는 변액보험은 일반적인 생명보험과 동일합니다. 정액, 정기납 구조고요. 유니버셜 보험은 어, 일정 기간 의무납입 기간은 있습니다. 의무납입 기간은 있지만 대부분 자유납 구조죠. 그래서 보험료 납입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계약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 다음 유니버셜의 어떤 유연성 개념으로 해서 추가 납입도 가능하고요. 어, 적립금의 일정 부분을 중도 인출하는 것도 가능하죠. 이건 뒤쪽에 나오는 변액 유니버셜 보험에도 요 기능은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단지 자금 운용만 펀드를 통해서 운용을 할 뿐인 거지, 유니버셜 보험이 갖는 요 특징은 변액 유니버셜 보험에도 동일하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판매할 수 있는 설계사는 변액보험은 변액보험 자격을 취득한 전문 설계사만 판매가 가능한데, 유니버셜 보험은 모든 설계사들이 다 판매가 가능하겠죠.